대한민국 정상, 유엔 안보리 최초 주재.
오늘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의 미래를 논의할 이 유엔 총회에서 세계 시민의 등불이 될 새로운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완전히 복귀했음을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대통령이 유엔 안보리 공개 토의를 직접 주재한 건 역사상 처음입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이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발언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AI는 새끼 호랑이와 같다라고 하던 제프리 힌튼 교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앞에 새끼 호랑이는 우리를 잡아먹을 사나운 맹수가 될 수도 있고 K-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사랑스러운 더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AI는 지식과 정보 처리 전 과정에서 가장 파괴적 혁신을 가져올 발명품이고 심지어 스스로 인간처럼 판단과 결정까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AI라는 도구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따라서 우리 앞에는 전혀 다른 미래가 펼쳐지게 됩니다. AI를 잘 활용한다면 저성장, 고물가 같은 난제를 해결해서 새로운 번영의 길을 열어내고 의료, 식량, 교육 등 여러 문제에 해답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변화에 대비하지 못한 채 끌려간다면 극심한 기술 격차가 철의 장막을 능가하는 실리콘 장막으로 작동해서 전 세계적인 불평등과 불균형을 심화시킬 것입니다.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변화한 안보 환경을 분석하고 공동의 대응 방안을 찾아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AI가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주도하는 길에 앞장설 것입니다.
제프리 힌턴 교수는 현재 AI를 새끼 호랑이라 했습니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AI가 맹수가 될 수도 있고 K-팝 데몬 헌터스의 사랑스러운 더피가 될 수도 있죠 라고 대한민국을 세계에 언급했습니다. 그는 국제사회가 책임있게 협력해야만 AI가 불평등의 실리콘 장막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AI는 국력 경제력 안보 그 자체, 통제하면 분쟁 예방의 열쇠, 놓치면 사이버 공격과 군비 경쟁의 위협이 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첫 안보리 주재, 대한민국의 위상이 또 한 번 세계에 각인됐습니다.